안녕하세요. 김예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는 26일 오늘 임시국회가 시작됐고 본회의가 조만간 소집되면 단호하게 선거법과 검찰개혁 법안, 민생 법안 처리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인영 원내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정책조정회의에서 국회의장단 한 분이 사회를 안 봐서 문희상 의장과 주승용 부의장이 50시간 넘게 쉼없이 회의를 진행했다라면서 이 두 분의 체력이 회복되는 대로 늦어도 내일까지 본회의를 소집하도록 요청하겠다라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이번 임시국회 첫 본회의에서 표결에 들어갈 선거법과 관련해서 연동형 비례대표 제도를 신설해 민심을 제대로 의석에 반영하라는 것이 국민 명령이라면서 민주당은 국민 명령대로 의석이 줄어드는 손해를 감수하고 선거 개혁에 나섰으며 이제는 자유한국당이 동참할 차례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원내대표는 또 한국당이 어제 포항지진특별법, 병역법, 대체역 편입, 복무법, 형사소송법, 통신비밀보호법 등 5건의 법안에 대해 필리버스터를 철회했다라면서 내친 김에 한국당의 모든 민생 법안에 대한 필리버스터 철회를 요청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유한국당을 향해선 농업소득보전법, 소재부품 전문기업 육성 특별법, 2020년 예금보험기금, 채권상환기금채권, 국가보증동의안 등에 대한 필리버스터도 모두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 삶과 직결된 민생 법안에 대한 필리버스터 철회는 마땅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